채널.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 바로 이것. 오늘 같은 경우는 재키김제 1:32 스케일 제품 바로 이 닷지 차져 SRT 헬캣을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. 솔직히 저도 닷지 차져 SRT 헬캣은 개인적으로 블랙 색상 이후로 오랜만인데, 아니 이 모델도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요. 솔직히 블랙 색상 이후로 오랜만에 만나보는 닷지 차져 SRT 헬캣인 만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개봉을 시작해볼게요. 자, 일단 한번 이 모델의 개봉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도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이라 솔직히 저도 기대가 많이 돼요. 솔직히 오랜만에 데려오는 모델이기도 한 만큼 과연 디테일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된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이제 슬슬 박스를 정리하고 이제 이 닷지 차져 SRT 헬캣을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이 닷지 차져 SRT 헬캣 모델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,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. 전면부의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해줬고, 여기 좀 보닛 vent, 이런 보닛 vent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줬을 뿐더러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에어 intake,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, 측면부의 bodyline도 역시 muscle car만의 매력을 잘 살려주었죠. 역시 muscle car만의 이런 둔탁한 bodyline과 그리고 약간의 door kit나 이런 5 spoke wheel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, 그리고 여기서 헬캣 로고, 이런 헬캣 로고 printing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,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됐죠. 후면부의 tail lamp도 clear parts로 해줬고, 그리고 약간의 스포일러나 이런 dual 배기구나 그리고 rear diffuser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32 스케일이지만 저번에도 리뷰했다시피 이 모델은 full open이 가능해요. 저번에도 블랙 색상으로 이 모델 리뷰했었는데 그때랑 똑같이 이 모델도 이렇게 full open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에도 리뷰했던 32 스케일 닷지 차져 SRT 헬캣 블랙 색상하고 똑같이 이 모델도 full open이 가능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래서 한번 이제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엔진룸 디테일도 보시면 상당히 훌륭한데요. 확실히 이 차량의 엔진 같은 경우는 V8 슈퍼차저 엔진을 쓰고 있는데, 일단 8기통 슈퍼차저 엔진의 그 디테일을 그대로 잘 살려줬어요. 역시 8기통 슈퍼차저 엔진의 그 디테일을 그대로 잘 살려줬고, 그리고 후륜구동 차량답게 이렇게 세로 배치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트렁크 보여드릴게요. 일단 트렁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스포츠 세단 모델답게 상당히 널찍한 이런 트렁크 공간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이 다이캐스트 한번 도어를 열고 운전석 쪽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이 모델의 운전석 쪽 내부를 보시면요, 역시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. 확실히 운전석 쪽 내부 퀄리티도 잘 뽑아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운전석 쪽 내부 디테일도 두고 보시면 상당히 디테일하죠. 이런 스티어링서부터 이런 기어 노브나 전체적인 센터 fascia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 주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전체적으로 역시 머슬 카만의 그 내부 디테일을 그대로 잘 살려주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버킷 시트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버킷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 대시보드나 이런 센터 fascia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다이캐스트는 뒤쪽 도어가 열린 뒤쪽 내부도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뒤쪽 내부도 보시면요, 뒤쪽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. 확실히 뒤쪽 내부의 시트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닷지 차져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. 전체적으로 상당히 잘 뽑아졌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오랜만에 가져오는 재키김제 닷지 차져 SRT 헬캣이지만 근데 색감도 개인적으로 예뻤던 것 같아요. 색감도 개인적으로 이뻤고, 그리고 외장재 퀄리티나 내부 퀄리티나 엔진룸이나 이런 트렁크 디테일도 전체적으로 깔끔해서 흠잡을 데 없이 좋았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젠 이 닷지 차져 SRT 헬캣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의 리뷰 나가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캠바.